12월 4일 목요일 오전 장중 브리핑입니다. 현재 시각 10시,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가 0.76% 하락한 4,005선을 기록하며 약세로 전환된 반면 코스닥은 0.26% 상승한 934선을 유지하며 상대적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모멘텀과 바이오 최대어 상장이라는 두 축을 중심으로 수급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핵심 이슈 1. 로봇 및 자동차, 트럼프 대통령 정책 수혜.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적 움직임이 로봇과 자동차 섹터에 강력한 매수세를 유입시키고 있습니다. 1. 로봇 산업 육성. 트럼프 대통령이 러트닉 등 로봇업계 CEO들을 만나는 등 로봇 산업 육성설이 부각되면서 국내 로봇주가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우림피티에스, 트럼프의 로봇 산업 전폭 지원 추진 소식과 함께 보스턴 다이내믹스 정밀 감속기 공급 부각으로 강세입니다. 현대오토에버, 내년 로봇에서 자율주행으로 이어지는 흐름에 대한 긍정적 분석 속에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라캐스트, 로보티즈, 레인보우로보틱스 등 로봇 관련주 전반이 강세를 시현했습니다. 2. 자동차 관세 완화. 미국이 한국 자동차 관세 15% 인하를 공식 발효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바이든 정부의 자동차 연비 규제를 완화하겠다고 밝히면서 국내 완성차 및 부품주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현대모비스, 현대차, HL만도 등 주요 자동차 관련주가 동반 상승하며 정책 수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핵심 이슈 2. 이중항체, 바이오 최대어 상장 및 기술거래. 바이오 최대어 에임드 바이오가 오늘 상장하며 시장의 관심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1. 에임드바이오 상한가 상장 첫날 장중 따따블을 기록하며 300% 급등했습니다. 이는 코스닥 바이오 섹터에 강력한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2. 이중항체 ADC 모멘텀. 2025년 항암 분야 이중특이항체의 해라는 분석 속에 기술거래 중심축이 이중특이항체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름테라퓨틱, 차세대 항암 플랫폼인 DAC 기술의 선점 기대감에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투셀, 삼성에피스홀딩스, 삼성에피스의 내년 본계약 예고 등 ADC 관련 value chain의 지속적인 모멘텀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핵심 이슈 3. 반도체 비엔비디아 진영. 간밤 엔비디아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인텔이 9% 폭등하고 반도체 지수가 상승한 것은 비엔비디아 진영의 확산이 국내 기업에게 기회로 작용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오전장 총평 및 오후장 관전 포인트. 오늘 오전장은 코스피의 하락 전환 속에서 트럼프발 정책 수혜와 바이오 최대어 상장이라는 강력한 개별 이슈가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오후장에서는 코스피의 낙폭 만회 여부와 함께 로봇, 바이오, 주도 테마의 수급 지속성을 집중적으로 체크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